저는 냉장고가 아니라 쌀을 싱크대 밑에다가 보관하는데.
아니, 싱크대 밑에다 왜 쌀을 보관해요? 절대 보관하면 안 됩니다. 잘 보관하고 계시네요. 일령언니! 일령언니! 복길이 어디 갔어요? 복길이. 예? 복길이 어디 갔어요? 자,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귀열이네 싱싱상회 농부가 아닌 조리기능장 유귀열입니다. 자, 오늘 재료는 사실 이래 했어야 되는데 한식, 일식, 분식, 양식 모든 메뉴에 상관없이 사장님들이 주목하셔야 할 식재료입니다. 피디님! 힘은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가지고 들어오세요.
어우,
어머, 적게 무겁죠, 적게.
어우,
야, 진짜 농부 같다. 아이고, 야.
이걸 가져오라고 하셔.
예. 아싸! 자, 귀열이네 싱싱상회. 오늘의 재료는 바로 쌀입니다. 이제 수확의 계절인 만큼 햅쌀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좋은 쌀 고르고 벌레 꼬이지 않게 잘 보관해갖고 맛있는 밥 짓는 방법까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피디님은 쌀 고를 때 뭘 보고 고르시나요?
전 지역이요. 이천쌀 이런 거 좋아해요.
대부분이 다 그러세요. 쌀을 고를 때는 산지나 특정 브랜드만 보고 사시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자, 쌀을 고르실 때는요, 품질 표시사항, 요 라벨을 읽으셔야 합니다. 이거. 자, 먼저 품종은 혼합이 아니라 단일 품종이 아주 좋은 쌀입니다. 혼합이라고 쓰여 있는 쌀은요, 어떤 쌀의 종류가 얼마나 섞여 있는지 알 수가 없고요. 생산되고 또 보관된 환경도 알 수가 없어서 이 맛 차이가 아주 심하게 나요. 등급은 특, 상, 보통 이렇게 나뉘는데 우리가 아는 상중하의 개념이기 때문에 상 이상의 등급이 맛있는 쌀입니다. 그리고 쌀은 단백질 함량이 낮을수록 맛이 아주 좋아요. 수, 우, 미 중에 수가 가장 낮은 쌀이니까 그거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또 중요한 거, 도정 연월일을 꼭 보셔야 하는데요. 도정되는 순간부터 쌀의 산화가 시작돼요. 그래서 가장 최근 1, 2주 이내에 도정된 쌀일수록 좋습니다. 자, 이 쌀은 오늘이 9월 5일이니까 8월 31일에 도정된 쌀인데요. 5일 전 아주 따끈따끈한 쌀입니다. 제가 받은 쌀을 쟁반에 펼쳐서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투명하고 아주 좋은 쌀, 상처가 없고 그런 쌀은 이런 종류의 쌀이고요. 이렇게 흰 반점이 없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흰 반점이 있는 게 있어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쌀에 이렇게 흰 반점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안에 흰 점이 생긴 쌀보다는 상처가 없고 아주 투명한 쌀알이 많은 게 이게 좋은 쌀입니다. 또 이거를 그러면 뜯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고요. 여기 투명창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요. 미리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보여요. 네. 이제는 쌀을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쌀 보관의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 밀폐 용기에 넣어갖고 냉장 보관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밀폐 용기에다가 다 퍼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밀폐 용기에 넣으셔서 밀폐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합니다.
셰프님, 저는 냉장고가 아니라 쌀을 싱크대 밑에다가 보관하는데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싱크대 밑에다 왜 쌀을 보관해요? 절대 보관하면 안 됩니다. 잘 보관하고 계시네요. 온도하고 습도 차이가 큰 냉장고 옆, 그리고 싱크대 이 밑에, 여기는 안 됩니다. 만약에 양이 좀 많아서 냉장고 안에 여유가 없다면요, 해가 들지 않은 서늘한 곳, 요 밀폐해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셨는데도 만약에 보관 중에 쌀벌레가 생겼다! 이게 뭔지 아세요? 30도가 넘는 높은 도수의 술입니다. 여기다가 키친타월을 깔고 술을 붓습니다. 촉촉하게 이 정도 부시면 돼요. 이 정도 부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보관하시면 5일 정도 후에는 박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법! 마른 홍고추인데요. 이제 이 고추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쌀벌레가 생기는 것도 막고 쌀 냄새를 없애주는데도 아주 좋은데요. 이 고추 안에 곰팡이가 썰었거나 고추씨가 썩은 거, 그 고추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은 곰팡이가 더 많이 핍니다. 그러니까 그거 싱싱한 고추, 깨끗한 고추를 손질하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요, 쌀벌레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좋은 쌀을 샀는데 너무 많이 샀어. 그래갖고 묵혀버렸어요. 자, 묵은 쌀을 회생시켜서 맛있는 밥을 짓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여기 피디님 집에서 묵혔던 쌀을 준비했어요. 제가 한번 맛있게 지어볼게요. 제가 한번 씻어볼게요. 자, 첫 번에 받은 물로는 얼른 씻어서 버립니다. 이렇게. 이걸 오래 내비두면은 밥을 해도 끈기가 없고 투실투실하니 맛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물을 조금 받은 다음에 이렇게 박박 으깨서 씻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 네 번까지 씻어서 맑은 물이 나오도록 씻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불려주세요. 묵은 쌀은요, 일반 쌀보다 수분이 적어가지고 물에다 더 오래 불리고 또 밥을 지을 때에도 평소보다 물을 반 컵 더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제 밥을 짓기 전에 비장의 재료, 식초입니다. 쌀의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식초를 딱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다시마 조각을 넣어갖고 밥을 지으면 진짜 묵은 쌀의 냄새가 싹 사라지고 윤기를 되살릴 수가 있어요. 다시마도 많이 아니고 두 조각 정도. 이제 다 된 거예요. 끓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밥을 짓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인의 밥심, 쌀 구매법하고요, 보관법, 그리고 손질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도 귀열이네 싱싱상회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